어, 이렇게 영상을 찍으면서 보다가 보니까 생각나는 꽃이 있어요. 얘랑 너무 많이 닮은 꽃이 있는데, 안녕하세요. 지윤타샤TV 지윤입니다. 오늘은 비가 왔어요. 우리 지윤타샤 정원에 야생화들이랑 바위설들이 오늘은 목을 축이는 날이었었네요. 비가 와서 저도 그냥 집 안에서 쪼물락쪼물락 오늘도 여전히 쪼물락쪼물락 거렸습니다. 사실은 어제부터 작업을 한 거예요. 어제 오늘 이틀 걸려서 오늘에서야 완성을 했는데요. 아, 이게 처음에 요거 그릇 형태로, 접시 형태로 하고 받침을 어떻게 할까 고민을 엄청 하, 하고 이렇게 해보고 저렇게 해봐도 어울리지가 않아서 어제 하다가 이제 중단을 했지요. 중단을 하고 잠을 잤는데, 이제 오늘 또 다시 이제 받침대 연구를 하면서 쪼물딱쪼물딱 거리다 이렇게 받침대를 이렇게 원형, 원기둥형으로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사실은 이게 이렇게 밀어서 밀어서 판 작업을 해서 원형 기둥을 세운 건데요. 요게 한 번에 두껍게 작업을 한 게 아니고 요렇게 이런 식으로 얇게 밀어서 두 겹으로 이제 위에를 이렇게 했기 때문에 아래도 얇게 밀어서 두 겹으로 작업을 한 거예요. 여기 보시면 안에 이렇게 겹이 보입니다. 뭐 겉에서는 표가 안 나지만 <laughs> 그래서 일단은 이렇게 어, 윗부분이랑 아랫부분 이렇게 줄무늬로 연결을 시켜줬고요. 그리고 이제 윗부분을, 그래서 위에 이게 네모난 접시 모양하고 아래 원기둥 형태로 이렇게 해놓고 놨, 놨는데, 아, 이건 뭐 단순해도 너무 단순해요.
그래서 보는 재미가 없더라고. 그래서 또 이제 또 연구를 시작을 했지요. 이 위에다 어떠한 볼거리를 만들어 줄까, 위에다가 뭐를 올려줘야 볼거리가 좀 생길까 해갖고 그냥 결국엔 또 보편적으로 꽃을 올렸습니다. 꽃을 올렸는데요. 이거는 무슨 뭐 동백꽃도 아니고 아네모네도 아니고 장미도 아니고 <laughs> 정체불명의 꽃이 되었답니다. 이렇게 이파리. 아, 저는 이게 그 꽃이 있으면 이파리가 있어야 되고, 뭐 나무가 있으면 줄기가 있어야 되고, 이파리도 또 있어야 되고 하는 그런 고정관념이 참 싫은데, 그래서 여기다가 꽃을 다닥다닥 붙여 놓을까 막 그 생각도 했었어요. 꽃을 다닥다닥 붙여버릴까 그 생각을 하긴 했었는데, 근데 꽃을 여기다가 완전히 다닥다닥 다닥 붙이면 또 위쪽에 한쪽 부분이 너무 많이 무거워져서 그러면은 또 이제 균형이 또 안 잡히잖아요. 그래서 꽃을 다닥다닥 붙이는 대신에 또 할 수 없이 이파리를 넣었답니다. 이렇게 이파리를 넣어줬어요. 이파리를 넣어주고, 이 꽃이 정체불명의 꽃이 되었는데, 꽃을 딱히 정하지 않고 작업을 했는데요. 어, 이렇게 영상을 찍으면서 보다가 보니까 생각나는 꽃이 있어요. 얘랑 너무 많이 닮은 꽃이 있는데, 제가 예전에 봄에 사서 심었던 아이들인데 딱 그 라넌큐러스 그 꽃이더라고요. 이름이 생각이 안 나서 네이버 페이 결제 내역을 봤답니다. <laughs> 결제 내역을 뒤져봤더니 라넌큐러스예요. 그런데 이제 딱 한 번만 키우고 그 다음부터는 안 키운 이유가 이 아이가 노지 월동이 안 됩니다. 노지, 노지 월동이 안 되면 겨울에 실내로 들이면 아주 곤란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제 노지 밖에서 키우는 아이들만 키우기 때문에 이 아이를 너무 예쁘지만 그 다음부터 키우지를 않고 있어요. 한 번만 키워봤어요.
베란다 있으신 분들은 그 라넌큐러스 키우시면은 겨울에도 그 잘 살 거예요. 베란다에서, 따뜻한 베란다에서. 근데 유튜브 그 베란다에서 화초 키우시는 그 유튜버들 보면 그 라넌큐러스가 없더라고요. 왜 그러지? 음, 제가 본 적이 없어요. 그래. 근데 이유를 모르겠어요. 베란다에서도 충분히 월동 가능할 것 같은데 노지에서만 안 되거든요. 그래서 이게 제가 딱히 정하지 않고 만들었는데 이런 라넌큐러스 같은 꽃이랑 비슷한 모양이 나온 거는, 아, 여기 가운데 수술 부분은 달라요. 그 아이는 이 수술이 거의 보이지 않고 잎, 이 꽃잎으로 그냥 완전히 다 꽉 차 있는 형태거든요. 그냥 수술만 빼면 라넌큐러스하고 같아요. 잎장 돌아가는 모습이. 음. 꽃색은 하얀색에서부터 노랑, 빨강, 주황, 핑크색 다 있답니다. 올 봄에 기회 되시면 한번 키워서 키워보세요. 아주 정말 예쁜 꽃이에요. 꽃 이파리는 양귀비 이파리랑 비슷하게 생겼어요. 양귀비 깐지 그거는 제가 지금 기억이 안 나고, 그래서 다 이게 어찌됐든 간에 그냥 무의식적으로 꽃을 만든다고 음, 만들었는데 제가 그렇게 키웠던 경험이 있어서, 그리고 꽃을 키우면서 그 꽃을 봤던 기억이 뇌에 저장이 돼 있어서 그게 이제 그, 그 기억이 손끝으로 이렇게 전달이 됐나 봐요. 그래서 이렇게 꽃 모양을 이렇게 만들어 땁니다. 너무 단조로워서 여기 윗부분에 이렇게 줄무늬를 넣어줬어요. 안 그래도 디자인 자체가 단조로운데 그냥 밋밋하면 재미가 없을 것 같아 갖고 약간의 변화를 주기 위해서 이렇게 어, 윗부분에 줄무늬를 넣어주고 아랫부분에도 이렇게 보시면, 아이고, 이렇게 들어야 돼. 이렇게 줄무늬를 기둥하고 연결을 시켜줬답니다. 이 그릇하고 꽃을 이렇게 작업을 하면서 옛날 생각이 나더라고요. 옛날에 제가 그림 작업을 하려고 스케치를 먼저 해, 해뒀던 게 있었어요. 우리 밥그릇에 밥을 담아 먹잖아요. 그런데 그 밥그릇에 꼭 밥이 아니고 우리가 꽃차를 마시듯이 꽃을 담뿍 담아서 먹으면 어떨까 <laughs> 이런 생각이 어느 날 들어서 스케치 작업을 그래서 아주 단순하게 표현을 하면서 음, 약간의 일러스트 같은 그런 식으로 스케치를 해놨, 해놨던 게 있는데, 사람들이 꽃밥을 먹으면 감성이 풍부해져서 세상 사람들이 다 아름, 그 꽃밥을 먹으면 다 아름다워질 거야 하면서 <laughs> 해놨었는데, 아주 나중에 근데 그거 작업은 안 했어요. 작업은 음, 스케치만 간단하게 해놓고 작업은 안 했는데, 나중 나중에 어느 전시장 가서 보, 봤는데 다른 작가가 정말로 정말로 제가 작업 스케치 해놓은 거랑 거의 비슷하게 해서 발표를 해, 하고 있는 거를 봤어요. 그래서 이제 제가 스케치한 그 작업은 영원히 작업을 안, 하, 안 하게 되는 거죠. 왜냐면 남이 먼저 했으니까. 그러니까 재미없잖아요. 남이 먼저 해버렸으면. 사람의 생각은 다 거기서 거기랍니다. 그러니까 이거 화분 만드는 것도 결국엔 다 이 사람이 했던 거 나도 만들게 되고, 내가 만들었던 거 어, 다른 사람도 만들게 되고, 다 그렇게 되는 것 같아요. 이제 서로 그냥 이렇게 살 조금 조금씩 피해 주려고 노력을 하는 것 뿐이지 결국은 다 거기서 거기라는 거지요.
음, 여기다가 이제 그릇 형태로 접시, 접시 형태로 만들어주고 위에다 꽃을 올린 건 너무 단순해서 이렇게 꽃을 올려서 작업을 해, 해봤습니다. 전체적인 모습은 자, 요런 모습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돌려볼게요. 오늘은 그 만드는 영상이 아니기 때문에 아주 짧게 영상을 짧게 올려드립니다. 자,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